안녕하세요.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번 매물은 인천 서구 가좌동 공장 임대입니다. 작업장 층고가 삼, 사 미터로 낮은 층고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기존 가구 제조 공장으로 대형차 진입 가능합니다. 일 층 작업장은 육백사십이 점 육사 제곱미터 백구십사 평이며 이 층은 작업장 및 사무실로 삼백칠 점 사 제곱미터 구십삼 평입니다. 일 층 작업장은 내부 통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공장 내부에 콤프레셔 놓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작업장 내부에 에어 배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공장 동력 최대 백오십 킬로와트까지 사용 가능합니다. 본 공장은 가좌 아이씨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십 분 소요됩니다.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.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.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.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